청코너의 안정민 선수가 입장을 완료했고요.
네네.
이에 맞서는 안양 아이비짐의 전지율 선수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두 선수는 나이 차가 꽤 나네요.
아, 네. 안정민 선수가 22살 2000년생이고요.
네네.
지금 현재 입장하고 있는 전지율 선수가 2007년생으로 15살입니다. 이제 근래에 들어서 국내에서도 보면은 15살 이후에 이런 식으로 이벤트에 나서고 있는 선수들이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네네네네. 아무래도 반가운 소식이 되겠죠?
그만큼 이제 경기 연령대라고 하는 부분에서 저변이 확대가 되고 있다는 그 내용이 되니까 앞으로 좀 이제 많은 선수들이 이 상태에서 계속 끌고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볼 수 있겠죠.
네네. 자, 아이비짐 소속 약관 15세 전지율 복싱 전적도 있습니다.
네.
예, 옥천의 명문 팀 천하의 안정민 12전을 치른 중견 선수입니다.
신장이나 리치 차이는 조금 나고 있습니다. 일단 전지율 선수가 170cm에 리치 171, 안정민 선수가 166cm에 리치 165cm이니까요.
네네. 자, 라운드 1. 오, 안정민 선수 매서운데요. 자, 안정민 러쉬.
자, 초반부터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자, 살짝 균형 무너졌고요. 다시 재개합니다. 자, 전지율 선수 킥. 자, 킥으로 잘 받아주고 있습니다. 전지율.
자, 뒤로 좀 밀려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하지만 맞불을 놓으면서 파이팅 보이고 있습니다.
네네. 자, 교차. 자, 다시 재개됩니다. 경기. 자, 양 선수 킥 교환합니다. 오, 안정민 킥.
아, 지금 킥 들어가는 상황에 왼손 하나 크게 터졌습니다.
아, 펀치러시 들어가 봅니다.
초반부터 경기 전개가 상당히 좀 빠른 편이네요.
네네. 2라운드 확실히 퍼스트 리그는 2분 3라운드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짧은, 그렇지만 스피디한 경기 진행을 요구되는 그런 룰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low blow.
아, low blow.
아, 안정민 선수 살짝 괴로워합니다.
이 사실 그 로우 블로우들이 작정을 하고 차려고 해서 생기는 게 아니고 공격을 가하고 수비를 하는 과정에서 우발적으로 발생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네네. 네네. 네네.
일단 원래 maxfc 룰대로라면 3분간의 그 휴식 시간이 지어지는데 어제부터 지금 선수들이 계속 로우 블로우 맞았는데도 파이팅하면서 그냥 바로바로 진행을 하는 모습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자, 안정민 언제 low blow를 맞았냐는 듯이 압박을 걸어봅니다. 다시 재개. 살짝 점프 전지율. 킥 좋습니다. 미들.
묵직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하이킥.
프론트 살짝 걸리고 low kick 들어가 봅니다. 전지율 살짝 피하고 안정민 러시 걸어봅니다만은 자, 하이킥. 자, 안정민 선수의 킥이 약간 좀 느려진 듯한 기분도 드는데요.
네, 그런 면이 없잖아 있는데 상대방이 따라 또 들어올 때는 펀치 러쉬 같이 맞받아 쳐주면서 그 진행을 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1라운드는 확실히 양쪽 다 파이팅을 보여주면서 탐색전 같은 느낌으로 끝이 나고 말았네요.
네네. 자, 양자가 서로 비슷비슷한 상황에서 경기가 끝났는데요. 앞으로 다음 라운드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까요?
지금 일단 청코너 쪽에서는 더블 잽 같은 형식으로 거리를 좀 맞추고 상대 선수가 들어오는 타이밍에 맞춰 공격하는 것을 좀 지시를 좀 주고 있는 것 같고요.
네.
홍코너 입장에서는 뭐 1라운드와 좀 마찬가지의 전략을 가져가는 것 같아요.
네. 자, 세컨 아웃 선언이 나왔습니다. 라운드 2 스타트. 자, 역시 킥.
자, 프론트킥 밀어내면서 좀 밀렸죠.
네네. 자, 펀치로 밀어봅니다. 안정민. 자, 백 킥 전지율. 자, 조금 위험을 무릅쓴 킥이 나왔습니다만은.
자, 길게 뻗어찼습니다만 거리가 좀 맞지 않았죠.
네. 아, 카운터 좋았습니다. 레프트. 전지율 미들. 자, 다시 클린치. 자, 양자 킥 교환. Middle middle. Low.
자, 코너 몰아놓고 있는데요. 다시 클린치로 벗어나는 전지율 선수네요.
안정민이 좀 복싱 빈도가 좀 높아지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펀치 사용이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서 좀 앞으로 좀 압박을 굉장히 많이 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방금도 잽 가볍게 클린 히트.
자, 허용을 하면서도 계속 밀고 가는 그 자신의 닉네임이 야생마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네. 자, 안정민 킥, 펀치, 훅, 바디.
자, 킥 나왔습니다만은 맞지 않습니다. 다시 펀치러시 밀고 들어가 봅니다. 안정민.
하지만 지금 전지율 선수가 킥으로 그리고 프론트 킥 같은 것을 지금 로우 블로우인가요?
다시 로우 블로우인 듯합니다. 야, 아무래도 선수들이 좀 압박적인 그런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오늘은 로우 블로우가 조금 빨리 많이 나오는 듯한 모습이 보입니다.
그만큼 움직임이 좀 많다는 얘기거든요. 빠져나가다가도 그 방향이 아니라 이제 원래 다리를 보고서 찾거나 했는데 빠져나가다가 로우 블로우 맞는 경우들도 있고요.
네네네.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에는 혼전을 하면서 맞받아 치고 움직이다 보니까 로우 블로우가 났는데 휴식 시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maxfc 룰에서는 최대 3분 주어질 수 있고요. 이건 선수가 판단을 해서 진행 여부를 알려주면 곧바로 이렇게 진행이 되죠.
네. 네. 자, 다시 2라운드 끝났습니다. 자, 안정민의 복싱 전략이 조금은 먹히지 않았나 싶었던 라운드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전 의원님?
자, 일단 안정민 선수가 몰아붙이는 모습에 복싱 스킬로 좀 몰아붙이는 모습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전지율 선수는 역으로 이 미들 킥 그리고 로우 킥 그리고 또 이 거리를 좁혀 들어오려고 하는 안정민에 대해서 프론트 킥으로 자기 거리를 벌려가면서 이 좀 우세를 가져가려고 했던 그런 움직임이 보였었어요.
네네. 자, 전지율 선수는 복싱 경험도 있어서 그 펀치를 조금 볼 수 있지 않았나 조금 기대를 했었던 그런 느낌이었는데요.
근데 오히려 지금 펀치 쪽에서는 청코너의 안정민 선수 쪽이 조금 더 살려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네네. 자, 싫든 좋든 마지막 3라운드, 아, 터치 글러브.
자, 다시 프론트 킥.
자, 밀고 들어갑니다.
그 맞불을 놓습니다.
아, 카운터 좋습니다, 전지율.
자, 바디 그리고 상체 위아래로 흔들어주는 모습인데요.
자,
킥 캐치
킥 catch middle
주고받았습니다.
끌어안습니다, 전지율. 재개. 자, 하이 프론트. 자, 안정민 러쉬 강하게 밀어붙여 봅니다. 아, 카운터 좋았습니다. 안정민! 훅. 아, 좋습니다. 전지율.
역으로 허용! 지금 좀 데미지가 있어 보이는데요. 안면에 두 방을 허용했기 때문에 지금 안정민 선수 조금 데미지 있어 보여요.
네네.
자, 밀어내고요.
자, 클린치. 끈적끈적한 클린치입니다. 자, 하이킥.
하이킥 조금 지금 들어가다가 멈췄게 망정이지 잘못하면은 크게 허용할 뻔했습니다.
네네, 위험했죠. 자, 또 걸립니다. 자, 이번에는 안정민.
자, 레프트 좋았고요.
자, 미들 좋습니다. 걸립니다.
양 선수가 조금씩 지친 기미가 좀 보이고 있는데요.
네네. 자, 앞선 두 라운드보다 어느 때보다도 클린 히트가 많이 나오는 마지막 3라운드입니다.
자, 프론트 킥 밀어봤습니다만 빗나갔고요.
자, 하이, 카운터로 받습니다. 펀치 전지율. 자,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3라운드 와서 좀 난타전 양상으로 양 선수가 주고받으면서 굉장히 좀 경기를 화끈하게 이끌어 갔는데요.
네네.
자, 이게 판정이 어떻게 될지 좀 굉장히 관건이네요.
그렇습니다. 자, 양자 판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맥스FC의 저지분들은 어떤 판정을 내려주실 것인지 기대가 됩니다. 자, 채점표가 다 모였습니다.
자,
발표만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권영국 본부장님이 발표를 하시겠습니다.
MAX FC 퍼스트리그 27 in 익산 첫 번째 경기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의 승자는 심판 3대0 판정 안양 아이비팀의 전지율 선수의 승입니다.
자, 전지율 선수가 안정민 나이 많은 형님을 누르고 1승을 더 챙기게 됐습니다.
네. 3대0 판정승이 났는데요. 뭐 일단 펀치 면에서 안정민 선수가 몰아붙이는 모습도 있었습니다만 중반 후반 이후에 킥을 앞세우면서 이제 클린 히트를 터뜨렸었던 전지율 선수 쪽에 이제 좀 점수가 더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카운터 쪽도 많이 도움이 됐을 듯한 느낌입니다.